국내 최대 종합 렌탈 기업인 AJ렌탈은 2000년 아주렌탈로 출발해서 매년 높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해 글로벌 렌탈 기업으로서 성공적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초기 IT 장비 렌탈을 시작으로 2006년 고소장비 렌탈, 2008년 팔레트 렌탈, 2015년 지게차 렌탈 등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런칭하여 안정적으로 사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2015년에는 종합렌탈사 최초 KOSPI 시장에 상장하게 됩니다. 2016년 통합서비스 AJ렌탈 브랜드를 출범하여 국내 최대 렌탈 서비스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2017년 건설장비 부문 사업 확장을 위한 고소장비차 전문 업체를 인수하여 AJ 전국 스카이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IT 사업본부는 부산 G20 회의, 인천 아시안게임, 평창 동계올림픽과 같은 국제적인 행사의 대규모 렌탈과 대기업, 중소기업, 금융기관, 건설회사, 공공기관 등 IT기기 렌탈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노트북부터 데스크탑, 복합기, 모바일 기기, 공기청정기까지 다양한 신제품을 다량 확보하여 고객은 첨단 IT 장비를 적은 비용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반납 시 완전 삭제 솔루션으로 보안에 문제가 없습니다. 빠른 사고 처리와 대체 장비, 시스템 복구 서비스 등으로 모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함께 웃고 즐기는 여유로움이 묻어나는 회사, 서로를 따뜻하게 돌보는 회사를 실현하는 AJ렌탈. 차별 없이 누구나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행복 공유를 실천합니다. AJ렌탈.